네, 춘란교실입니다. 지금 이제 유튜브를 가끔 보면은 요즘에 그 색의 발색에 대해서 많은 동영상을 올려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난 하시는 분들의 관심은 지금 이제 꽃의 계절이고 조금 있으면 이제 화통을 벗겨서 색화를 눈으로 확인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꽃의 색 발현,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색을 발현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시기죠. 그러나 제가 동영상을 이렇게 다른 분들이 올린 동영상을 보고 있으면 저건 잘못된 얘기인데 하는 얘기들이 많이 떠돌아다녀요. 또 그런 것을 보고 또 쫓아가거나 또는 뭐 쫓아갈 수도 없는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냥 추상적인 얘기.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춘란교실을 보시는 분들은 그 어려운 얘기 하면 또 모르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알기 쉽게 어려운 용어 쓰지 않고 색 발현에 대한 원리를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난초를 오래 키우시고 고수분들은 이 동영상을 안 보셔도 돼요. 왜냐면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저보다 더 색 발현을, 발색을 더 잘 시키는 분들은 제가 뭐 이렇게 떠들어 봐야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입문하시면서 이 발색을 좀 하기가 좀 어려워하시는 초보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시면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저도 사실은 발색을 잘 못 시켜요. 왜 그러냐면 발색을 시키는 방법을 몰라서 못 시키는 것이 아니라 최상의 발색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다는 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발색에는요, 비료, 제가 좀 <clears throat> 그냥 비료, 그리고 pH 농도, 그리고 광도, 햇빛이죠, 온도, 또 주야간의 어떤 그 온도차, <clears throat> 그리고 시기 문제. 이 시기는 뭐냐면 언제 광도를 줄여주고 언제 광도를 줄 것이냐, 언제 온도를 낮춰주고 언제 온도를 높여줄 것이냐의 시기 문제. 자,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에 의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네요. <laughs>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유전적 요소. 유전적 요소. 이건 왜냐하면 색화는 유전자 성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유전되거든요. 그러니까 속된 말로 씨가 좋아야 돼요. 씨가 좋아야 좋은 색이 나오는 것이지, 아니 일반 근본이 안 좋은데 그걸 가지고 어떻게 뭐 기술적으로 뭐 어떻게 해가지고 최상의 색을 발현하겠다, 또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지금 얼핏 보더라도 아니 이 6, 7가지의 조건이 아주 기계적으로 과학적으로 착착착착 맞아 들어가야지만 최상의 색화가 발현이 된다. 그런데 그걸 맞춘다는 것이 방법은 알아도 잘 못하는 거죠. 또 몰라도, 이 방법은 몰라도 자기 난실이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는 거야. 그러면 색이 발현이 잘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산이에요, 산. 산에서는 여러분들 그런 경험을 하신지 몰라겠는데 산에서 적화가 하나 발견이 됐는데 기가 막히게 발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직접 구입을 했어요. 한 30년 전에. 그 이후에 발색이 화통을 치고 별지랄 다 해도 그 색, 제가 그 산에서 내려왔던 그 색을 본 기억이 있는데 그 색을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이 자연이 갖고 있는 완벽한 조건을 들여맞은 거죠. 사람은 그걸 완벽하게 재현해내지 못합니다. 자연은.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의미로 발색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이 동영상 올리시는 분들은 자화는 뭐 12월 달에 벗기세요. 홍화는 뭐 1월 달에 벗기세요. 적화는 12월 달에 벗기세요. 이런 식의 동영상을 하고 있으니 이게 지금 애란인들을 위해서 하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이거 뭐 동영상을 올려가지고 지금 조회수를 올리려고 하는 겁니까? 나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제가 그랬죠, 지난 시간에. 같은 홍화라도 선발 있고 후발 있고, 자화더라도 선발 있고 후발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발하고 후발은 전혀 다르게 관리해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조건, 최상의 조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시간 되면 하나씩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온도가 내려가죠. 온도가 내려가면 산에 있는 나무들이 전부 다 낙엽이 되죠. 낙엽. 이 낙엽이 왜 됩니까? 온도가 내려가면 엽록소가 파괴되기 때문에 그래요. 엽록소가 파괴되면 색깔이 발현되는 것이 아니라 그 엽록소 밑에 있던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엽록소가 파괴됨으로 해서 나타나는 것 뿐이에요. 원래 갖고 있는 성분이에요, 이거는. 이 성장을 하거나, 그러니까 성장을 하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유전적 요소로 인해서 이미 엽록소 밑에서는 색을 쭉 발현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발현시키고 있는데 이 녹이 덮으니까 안 보였던 거죠. 근데 기온이 낮으니까 녹이 파괴되죠. 파괴되니까 녹 밑에 숨겨져 있던 색이 발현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원리, 카로티노이드로 원리에 의해서 색이 발현되는 뭐 자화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자화. 응? 그러면 이것이 이제 선발색 자화면은 화통 안에서도 시커멓게 또는 뭐 보라색으로 진하게 자화가 형성돼 버려요. 네, 자화가.
이게 가끔 가다가 우리가 화통을 밤에 이렇게 한 번씩 열어보면 이미 화통 안에서도 뻘겋게 돼 있는 색화들이 있어요. 이거 선발이죠. 그런데 이 녹이 오는 것을 자꾸 차단해 줘야 되니까, 그래야 이게 명랑한 색깔을 얻을 수 있으니까 화통을 씌워서 녹을 차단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화통만 갖고 녹을 차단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온도도 떨어뜨리면은 이 녹이 차단돼요. 온도도 떨어뜨리면 낙엽이 지듯이. 근데 난실 온도가 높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녹 파괴율이 현저하게 떨어지죠. 현저하게 떨어지면서 녹이 생성되기도 해요. 그러면 탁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pH 농도에 따라서 어떤 색은 발현이 잘 되고 어떤 색은 발현이 안 됩니다. pH 농도에 따라서. 그래서 뭐 연구 논문 데이터를 보면은 제가 한번 읽은 기억이 있는데 pH 6.0에서는 뭐 선홍색이 나오고 6.5에서는 뭐 자화가 나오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그런 어려운 얘기 우리가 할 필요 없고, 어쨌든 그리고 또 장마가 끝나고 가을이 되는데도 계속 질소비료를 투여했던 분들, 탁한 색이 나올 수밖에 없죠. 질소는 녹을 생성시키니까. 그러니까 이 화통만 씌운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삼박자들이 다 맞아 들어가고 또 밤의 온도를 확 떨어뜨림으로 인해서 식물이 그동안 생산해내고 있던 당분을 온도가 높아지면서 소모하지 않게끔 억제해서 눌러주면 그 당분이 색을 발현시키는데 엄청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조건들을 다 맞춰야 되는데 그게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죠. 그래서 이게 그 가장 좋은 건 이런저런 거 다 떠지고 일단 유전적 요소가 좋아야 됩니다. 이 씨가 좋아야 돼요. 그래서 그냥 선명한 색깔을 원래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 엽록체와 색화의 분포가 아주 잘 돼 있어 가지고 화통 안에서든 어떤 화통을 밖에서 빛을 쪼이던 어떻게든 간에 근본이 좋은 꽃을 키워야지 좋은 색이 나온다. 이건 기본인 거죠. 근데 이런 전반적인 얘기를 다 제외하고 화통을 언제 벗겨면 됩니다. 화통을 벗긴 다음에 수태로 감싸면 됩니다. 이렇게 기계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가능한 얘기냔 말이죠. 그래서 난초는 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왕도가 없어요. 질문하는 사람이 100명이면 난초를 재배하는 방식은 100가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왜냐? 다 조건이 다르지 않습니까? 질문하시는 분의 자기가 처한 조건이, 그리고 키우는 어떤 습관이 다 다른데 습도에 따라서도 갈려 있어요. 여러분들 습도에 따라서도. 물을 안 주고 질소비를 억제하면 화합분화가 잘 되고 뭐 이런 것 여러 가지 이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근본적으로 자신이 해봐야 돼요. 화통을 씌웠더니 그래도 탁해. 아, 그럼 화통을 한번 안 씌워볼까? 또는 뭐 11월 달에 벗겨봤더니 좋아. 그럼 11월 달에 벗기는 거죠. 근데 안 좋아. 그럼 12월 달에 벗겨. 이렇게 해서 각자 자기가 자기 조건, 자기가 키우는 방식의 가장 최상의 이 색이 발현되는 이 재배 기술을 터득해야 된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저처럼 이렇게 떠드는 얘기들은 그냥 참고 자료로만 해야 된다. 참고 자료로만. 그러면서도 참고 자료로 하면서도 A라는 채널과 B라는 채널, 또 춘란교실 채널들의 누구 말이 <laughs> 정말 일리가 있는 것인지 이 합리적인 판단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색을 잘 발현하는 기술, 이건 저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도 색을 잘 발현 못해요. 왜냐하면 방법을 다 알아도 그 조건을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색을 어떻게 해야 최상의 색을 내는지 잘 모르겠고, 또 방법을 얘기한다 하더라도 뭐 여러분들이 그걸 따라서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어쨌든 원리만 제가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 드릴게요. 일단 선발색. <clears throat> 선발색은 화통 속에서 빛을 차단했는데도 뻘겋게 올라오거나 자화로 올라온다면 이 성분이 뭐겠어요? 제가 그랬죠. 색을 구현하는 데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 색소를 발현하는 성분이 있고, 뭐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만 크게 두 가지로만 나누는 거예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근데 안토시아닌 성분은 햇빛을 보면 볼수록 그 색이 진해지고 발현이 되는데, 카로티노이드 성분이라는 것은 햇빛을 보지 않아도 이 녹 밑에서 이미 생성돼 가고 있다. 유전자 형질에 의해서 생성돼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당근 같은 거, 땅속에 당근이 이렇게 묻혀져 있는데도 이 땅속에서 빨개지지 않습니까? 이 성분은 안토시아닌 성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당근이 캐롯인데 이 캐로티노이드가 비슷하니까 아마 당근에서 나온 얘기 같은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선발은 이미 빨개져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녹만 안 들어오게끔 해주면 되는 거예요. 녹만 안 들어오게끔. 그럼 화통은 언제 벗겨야 될까요? 간단하잖아요. 개화 직전까지 씌우고 있어야죠. 이미 빨개졌는데, 이미 색깔이 돼 있었는데 뭘 그걸 1월 달에 벗기고 2월 달에 벗기고 그래요. 화통 수시로 열어보고 꽃이 막 이렇게 피고 벌어지려고 할 때까지 놔둬야죠. 그래서 확 벗기면 그 다음날 확 펴야죠. 온도가 높아지고 햇볕을 보니까. 그러고 나서 녹이 차는 기간이 있으니까 쭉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녹이 이렇게 쭉쭉 차 들어오면서 색이 탁해지면서 시들어가겠죠. 그 대표적인 선발색의 결과죠. 자, 그럼 후발은 어떻게 할까요? 후발.
후발은 화통을 씌우니까 녹은 생성이 안 돼. 그러니까 뭐 배추색처럼 흐리멍텅한 색깔이 있죠. 대충 황화 같은 데서 그런 거 많이 느끼죠. 이게 황화인지 아니면은 햇볕을 못 가지고 누렇게 뜬 건지 자 구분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햇볕을 봐야지만 색이 명료해지는 안토시아닌 성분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화통을 벗겨가지고 좀 일찍 벗겨서 자기가 만약에 2월 중순에 정시를 한다. 그러면은 자기가 벗겨보니까 색이 들어오는데 한 보름 걸리더라. 자기 경험상. 왜냐하면 온도, 습도, 비료 관리에 전체적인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한 보름 걸리더라. 15일. 그럼 15일 전에 벗겨서 햇볕을 계속 쬐어주는 거예요. 햇볕을 쬐어주면 이 배추색 같은 흐리멍텅한 황화가 점점 점점 개나리색으로 발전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원리에 따라서 색 조절을 해야 되는 것인데, 너무 천편일률적으로 뭐 제가 이 동영상을 보니까 뭐 자화는 12월 달에 벗기세요. 뭐 주금화는 1월 달에 벗기세요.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래서 이게 잘못된 정보가 가서 여러분들이 또 그거대로 했는데도 발색이 안 되면은 낙담하고, 내가 뭘 잘못했지 그러고 계속 공부만 하게 되고, 그래도 안 돼. 안 되니까 저처럼 이 춘란교주처럼 이렇게 근본적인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계속 돈 내고 어디 가서 배우고 자격증을 따고, 그래도 방법을 얘기 안 해주죠. 왜냐, 자기가 색깔 잘 내가지고 그 사람한테 팔아먹어야 되는데 진짜 잘 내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어요. 본인이 이렇게 저렇게 지금 저와 같이 춘란교수처럼 유튜브에서 떠드는 얘기들을 참고로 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내 꽃의 유전적 성질을 자기 스스로가 파악해보고 이게 선발인지 후발인지 유전적 종자가 색깔이 잘 분포되어 있는 것인지, 화청소 등황소가 언제 어떻게 파괴되는지 이 꽃의 성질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고 스스로가 느낀 다음에, 아, 나는 터득했어 했을 때 색화의 발현색은 최상의 색이 나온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춘란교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